323년에 알렉산더가 죽고, 그리고 난 뒤에 이 넓은 땅덩이는 어떻게 됐을까? 대빵이 죽고 나니까 서로 이제 막 먹고 먹으면서 4개로 줄어들었다가 저기 나중에 카산더와 리시마쿠스도 셀류커스 왕조가 먹어버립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집트를 중심으로 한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와 시리아를 중심으로 한 셀류커스 왕조 혹은 안티오쿠스 왕조라고도 부릅니다. 두 개가 남고 나머지는 다 없어집니다. 요게 이제 디아도키 시대라고 불러요. 요 시대를 디아도키, 그러니까 분열의 시대. 왕이 이제 대빵이 있었다가 대빵이 죽고 큰 뿔이 나왔다가 큰 뿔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작은 뿔 열 뿔이 나왔다가 그 다음에 세 뿔로 줄었다가 그 중에 이제 이렇게 되는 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지금 방금 뿔 얘기를 했는데 요게 바로 다니엘서 7, 8장에 나오죠. 여러분 정말 여러분 역사를 읽으면, 역사를 배우면서 성경 보면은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7, 8장 이게 바로 디아도키 시대, 디아도키 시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안티오쿠스, 그러니까 이게 헬레니즘에 의한 유대인들에 대한 대박해로 넘어가거든요. 자, 한번 보시면은 다니엘서 7장 여러분들 한번 책 보십시오. 책 보시면은 95페이지입니다. 95페이지 보시면은 7장 95, 6, 7, 8, 9페이지, 100페이지까지 다니엘서 7장을 필사하도록 되어 있는데 양이 좀 많죠. 근데 여러분 다니엘서 7장은 정말 설교도 거의 안 하는 본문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역사적이고 너무너무 이거는 그 신약과 완전 연결되고 너무너무 중요한 본문이거든요. 이 본문을 사실 너무 안 다뤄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스펙트럼 들으면서 제대로 한번 필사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주 뿌듯할 겁니다. 와, 이 어려운 본문을 내가 이해하면서 필사까지 했구나. 여러분 7장 1절부터 7절까지 보면 네 짐승이 나오죠. 여기 뭐 보면은 이제 4절 보세요. 4절 보면은 첫째는 사자, 5절 보니까 둘째는 곰, 6절 보니까 세 번째는 표범, 7절 보니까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매우 강하고 쇠로 된 큰 이가 있어. 막 이러면서 뭘 설명은 안 하는데 어쨌든 막 무섭고 설명이 깁니다. 그러니까 이 네 마리의 짐승 중에서 제일 중요한 짐승이 누구라는 거예요. 네 번째 짐승이라는 걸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설명이 엄청 길어요. 자, 그런데 여기 보면 바다가 나와요. 바다. 응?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7장 2절을 보면은 다니엘이 진술하기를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네 바람이 큰 어디로? 바다로 몰려 불더니 3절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다고 얘기하죠. 고대 시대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바다라는 것은 이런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의 거처가 바로 바다였습니다. 이 바다에서 뭔가 나왔다고 하면은 뭔가 인간 중심적이고 인간 제국, 교만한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세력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또 7장 2절을 보면 바다가 있지만 또 뭐도 있습니까? 하늘도 있죠. 하늘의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게 하늘이 있고 그리고 바다, 땅을, 하늘과 땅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창세기 1장 1, 2절을 보면 천지 창조를 시작하기 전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이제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막 흑암이 깊은 위에 있고 막 얘기하다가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 여기 수면이 뭐냐 하면 잠자는 수면이 아니고 요 수면은 요 바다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번역을 그렇게 해놔서 그런 건데 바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바다가 있고 하나님의 영이 이 독수리가 날개친 같이 이렇게 쫙 펄럭펄럭거리면서 그 바다를 품으면서 그 혼돈의 세계를 다스리면서 생명으로 나아가게끔 하는 준비하는 그런 어떤 역할을, 그런 장면들을 보여주면서 말씀으로 창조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이제 창세기 1장에 나오거든요. 이게 딱 그 장면입니다. 바다가 있고 여기 막 네 짐승들이 이게 다 이게 제국들이에요. 지금까지 출현했던 제국들입니다. 다 사자가 날개까지 있으니까 얼마나 세겠어요. 그러니까 막 이런 센 애들이 막 계속해서 출몰을 하는데 막 그래서 막 두려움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막 두려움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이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면 두려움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하늘이 쫙 일리면서 네 개의 바람이죠. 동서남북에서 바람이 쫙 불어오면서 이 상황을 여전히 통제하시고 통치하고 계시는 그런 장면이 7장 1, 2절에 제일 먼저 나오고 그 다음부터 네 마리의 짐승에 대한 얘기가 쭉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네 마리 중에서 제일 주목해서 봐야 될 게 네 번째 짐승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7, 8절에 보면은 네 번째 짐승에 대한 설명이 아주 길어요. 다른 짐승보다 훨씬 깁니다. 자, 7절 보시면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랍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일 밑에 줄 보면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르고 열 뿔이 있더라. 그죠? 원래는 한 뿔이 있고 그 다음에 열 뿔이 있고 그 다음 8절 보니까 뿔을 유심히 보는데 작은 뿔 하나가 나와가지고 이 작은 뿔이 입이 있어. 막 주둥이에서 막 무슨 말을 해. 근데 무슨 말을 했는지 설명을 안 합니다. 근데 이 얘기 설명을 안 했는데 이게 바다에서 나온 나쁜 짐승이기 때문에 말하는 게 아주 가증스러운 말을 했을 거예요. 신성 모독적인 말을 했을 겁니다. 그걸 이제 숨겨놓고 있는 거예요. 자, 어쨌든 네 번째 짐승의 핵심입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7장 9절부터 해서 14절까지 다른 하늘의 장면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15절부터 해가지고 다시 22절까지 다시 넷째 짐승에 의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15절부터 18절까지는 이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아까 이제 앞에 얘기했던 네 짐승에 대한 더 자세한 설명. 17절 보면 네 짐승은 세상에 일어날 네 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제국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19절에 보면 이에 내가 넷째 짐승에 관하여 확실히 알고자 하였으니, 그러니까 계속 신경 쓰이는 겁니다. 다니엘이 계속 네 마리 중에서 마지막 네 번째 마리가 계속 신경이 쓰이는 겁니다. 너무 이 네 번째 짐승은 강하고 또 뭔가 불길하고 또 가증스러운 말을 하고 계속 신경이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네 번째 짐승에 대한 설명을 쭉 하는데 20절 보십시오. 20절. 그것의 머리에 뭐가 있어요? 열 뿔이 있고 외에 또 다른 뿔이 나오는데 세 뿔이 나오고, 그리고 그 앞에 빠졌으면 눈에는 뿔에는 눈도 있고 말을 하는 거, 그 입 모양이 다른 독립보다 더 크고 내가 본즉 이 뿔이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그들에게 이겼더니. 이게 중요해. 21절에 보니까 결국에는 넷째 짐승이 왜 불길하냐 하면은 이 넷째 짐승이 뿔들이 계속, 뿔은 힘을 얘기하는 겁니다. 뿔이 힘이에요. 힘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한 뿔이 있었는데 넷째 짐승이 한 마리죠. 거대한 한 마리가 나오는데 10개로 갈라졌다가 3개로 갈라졌다가 그 중에 한 마리가 나와가지고 성도들과 싸우는 거예요. 한 뿔이. 한 힘이 성도들을 박해하고 성도들이 순교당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제 뒤에 나오게 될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4세의 박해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제 10뿔에서 뭐 3뿔, 그리고 그 중에 한 뿔이 남아가지고 이렇게 싸우는 이 장면은 무슨 장면이냐면 디아도키 시대, 아까 얘기했던 분열의 시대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이에 있는 이야기가 바로 13절. 13절 다시 와보면 중간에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땅 보여줬다가 하늘 보여줬다가 땅 보여줬다가 하늘 보여줬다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똑같은 얘기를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넷째 짐승과 그 다음에 메시아. 그리고 13절 보면 밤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늘이 쫙 열리면서 예수님께서 메시아, 여기서 보면은 왜 14절 보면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다른 언어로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했다고 하죠. 그의 권세는 영원한 권세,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않는다고 하죠. 여러분, 영원한 나라를 하나님께서 이전에 누구에게 약속을 했어요? 바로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했죠. 그러니까 결국 이건 다윗의 언약으로 다윗의 자손으로 오게 될, 장차 오게 될 메시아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메시아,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복음서에 가보면 예수님께서 인자가 이렇게 계속 인자라는 말을 사용하잖아요. 이게 다니엘서 7장의 용어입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께서는 다니엘서에서 얘기하는 그 영원한 다윗의 왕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보내서 이 넷째 짐승들을 다 다스리고 통치하고 승리할 그 왕이 자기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예수님께서 얘기하신 건데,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이 짐승 사이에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님에 대한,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이 다니엘이 계속 고민이 되는 거예요. 계속 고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22절을 보면 때가 이르매 성도들이 나라를 얻었더라. 그래서 결국에는 메시아의 왕국이 이길 것을 얘기를 하고, 23절에 보면은 넷째 짐승은 넷째 나라인데 다른 나라와 달라서 온 천하를 삼키고 밟아 부서뜨리고, 그 다음에 뭐 이런저런 얘기를 쭉 나옵니다. 이제 헬라 제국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28절을 보면은 마지막 28절 보면 그 말이 이에 그친지라. 나 다니엘은 중심에 번민하였으며 내 얼굴이 변하였으나 내가 이 일을 마음에 간직하니라. 그러니까 다니엘이 이거 보고 너무 끔찍한 거예요. 이 넷째 짐승을 통해서 일어나게 될 일들을 보는 게 너무너무 끔찍하기 때문에 이 다니엘이 지금 번민에 빠져 있는 겁니다. 자, 이걸로 끝이 아니에요. 이번 주에는 필사할 게 많습니다. 네. <laughs> 101페이지부터 해가지고 105페이지까지 다니엘서 8장도 여러분들이 필사를 해야 되는데 7장과 여전히 똑같은 얘기가 반복되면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8장 1절을 보면 1절부터 보면 다시 환상이 나타났다고 하죠. 이 환상은 무슨 환상이냐면 3절을 보시면은 내가 눈을 들어본 자 강가에 두 뿔 가진 숫양이 있고, 그리고 그 숫양이 4절 보니까 서쪽, 북쪽, 남쪽을 향해 들이받아요. 근데 여기서 보면 숫양이 동쪽은 안 들이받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양반은 동방의 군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요걸 이미 다 해석을 해줍니다. 여기 보면 15절 보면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뜻을 알고자 할 때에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그러면서 16절 보니까 가브리엘이 이 사람아, 이 사람 깨닫게 할 것이다. 그리고 20절 보면은 내가 본 바 두 뿔 가진 숫양은 곧 메대와 바사 왕들이요. 이렇게 설명을 하죠. 메대와 바사왕은 뭐냐면은 메디아와 페르시아. 그러니까 여기서 숫양은 뭐냐 하면은 메대 바사 연합군은 페르시아입니다. 페르시아를 얘기를 하고, 숫염소는 이 8장 안의 해석을 보면 21절 봅시다. 21절 보면 털이 많은 숫염소는 헬라 왕이요. 그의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그 첫째 왕 알렉산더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22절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네 뿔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분열이 되는 겁니다. 죽고 난 이후에 분열이 나고, 그리고 23절 이 네 나라 마지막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니 그 얼굴은 뻔뻔하고 속임수에 능하고 권세는 강하고 그러면서 백성들을 괴롭히고 가증한 일을 행하는 얘기를 합니다. 이게 바로 그 디아도키 시대 갈라지다가 프톨레마이오스, 안티오쿠스 왕조 있는데 안티오쿠스 왕조 중에서 네 번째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안티오쿠스 4세가 유대인들을 엄청나게 큰 박해를 가하거든요. 그러면서 마카비 혁명이 일어나게 되는데 바로 그 왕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한 숫염소, 숫염소의 뿔, 그 중에서 10뿔, 세 뿔, 그 다음 그 중에 한 뿔이 나중에 이제 그렇게 된다라는 얘기를 지금 쭉 디아도키 시대 역사의 얘기를 지금 정리해서 지금 다니엘이 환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얘기를 지금 쭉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 성소를 더럽히는 이야기가 나와요. 다니엘서 1장부터 12장까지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 통독을 또 하시고, 시편 35편부터 44편까지 여러분들이 통독을 하시는데, 시편 35편에서 44편 말씀은 고난의 시입니다. 다윗이 도망다니면서 악인들에게 고난을 당하면서 그 악인들을 저주하는, 악인들에 대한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화는 그 이스라엘 당시 유대인들의 마음으로 여러분 돌아가서 그 시대 당시 상황을 좀 살펴보려면은 다니엘서를 읽으셔야 되고, 그 심리를 살펴보려면은 시편 35편에서 44편을 읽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번 주에 필사와 통독의 과제로 삼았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헬레니즘이라는 게 이러한 폭탄과도 같은 것이었어요. 폭탄과도 같아서 언제 터질지 모르는, 헬레니즘의 박해가 언제 유대인들에게 박해를 가할지 모르는 이제 그런 상황과 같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니엘서 7, 8장에 얘기하는 그 마지막에 가증한 한뿔, 그러면서 아주 혐오스러운 말을 하고 그 성소를 더럽히고, 바로 이 왕이 안티오쿠스 4세, 셀레우코스 왕국의 8대 왕이었습니다. 8대 왕, 에피파네스 4세, 그리고 재위 175년에서 164년까지 있었고, 그래서 그러면 이 에피파네스 4세에 대한 그 말씀이 마태복음 24장 15절, 그러니까 마가복음에도 나오고 그렇습니다. 거기 말씀 보면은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곳을 보거든, 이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이게 다니엘서 11장 12장 말씀을 인용한 거예요. 다니엘이 이제 그 환상을 봤을 때 이 에피파네스 4세가 역사에서 보면 그 헬레니즘을 장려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아무것도 없는 걸 보고 그 제우스 신상을 세웁니다. 그러면서 거기 앞으로 소나 양이나 이런 걸로 제사를 못 지내게 하고 헬라 제사 방식으로 돼지고기나 이런 걸로 제사를 드리게 만듭니다. 완전 경악을 할 일이죠. 그러면서 이 예루살렘 성전에다가 이 제우스 신상을 세웠으니 우리는 이제 뭐 너무 우리에게 와닿지 않으니까 덜 충격적일 수 있는데, 그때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이거는 완전히 엄청난 트라우마였습니다. 엄청난 사건이었어요. 그래서 이것이 이 다니엘서도 기록되어 있고, 이것이 거의 트라우마의 표준처럼 남아가지고 멸망, 마지막 종말의 사건이 있다면 바로 이러한 증상이 될 것이다. 그러면서 이 멸망에 가증한 것, 이 안티오쿠스 4세가 그런 정도의 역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나쁜 쪽으로 중요한 사람입니다. 자, 이제 거기까지 한번 역사를 쭉 가보는데 되게 신기합니다. 성경을 보면은 이게 정말 세계사적인 역사들과 시간과 그 흐름과 탁탁탁 맞아떨어지면서 그걸 미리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통해서 보게 하시고 그대로 성취되고 이끌어 가시고, 그러면서 계속 하나님께서 세상의 주관자 되시고 통치자 되시고 정말 종말의 때까지 하나님의 스케줄로 끌고 가시는 하나님이시란 걸 성경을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역사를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더 확실하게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잠시 정리를 좀 드렸고요.
저렇게 양분되어 있었습니다. 다 잡아삼키고, 응? 알렉산더가 죽고 난 이후에 다 이제 막 여러 저리 10개로 나눠졌다가 됐다가 이제 2개로 남아지게 되고, 중요한 거는 이제 유대가 딱 저기 끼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참 유대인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셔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가지고 하나님 없으면 살지 못하는 민족으로 만들기 위해서 늘 강대국 사이에 끼어 있도록 했어요. <laughs> 그냥 밑에 보니까 프톨레마이오스, 위에는 셀류커스 왕조. 제국은 늘 팽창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 둘 중에 하나는 살아남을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둘 사이에는 늘 전쟁이 있었는데 그 사이에 딱 끼어 있었던 게 유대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늘 전쟁이 벌어졌는데 원래 유대는 처음에는 프톨레마이오스의 영토였어요. 그런데 전쟁이 1차, 2차, 3차, 4차에 걸쳐서 벌어지게 되고 마지막 4차 때 셀류커스 왕조가 승리하면서 밀고 내려와가지고 유대를 자기의 영토로 편입시켜버립니다. 이러면서 이제 비극이 시작이 된 거죠. 셀류커스 영토로 유대가 들어가게 됩니다. 프톨레마이오스 왕조는 되게 돈도 많고 얘들은 되게 문명, 문화 이런 거 존중하고 속국들의. 그런데 셀류커스 왕조 얘들은 완전 양아치였거든요. 그러니까 유대 집어삼키고 난 이후에 안티오쿠스 4세에 의한 박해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안티오쿠스 4세는 특히 얘는 에피파네스, 그러니까 안티오쿠스 4세가 본명이고 에피파네스는 별명이거든요. 그 에피파네스란 말이 무슨 뜻이냐면 신의 현현 이런 뜻입니다. 뭐라고요? 신의 현현, 하나님의 임재할 때 사용하는 그런 표현을 자기에게 자기가 적용을 시킨 거예요. 자기는 그 신의 아들이라고 생각했어요. 자기는 신의 아들이라고 생각을 했고, 특별히 자기는 그 알렉산더의 현신, 알렉산더가 다시 환생해서 태어난 그런 존재다. 그런 식으로 자기를 떠벌리고 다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알렉산더가 얼마나 헬레니즘에 심취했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도 헬레니즘을 단지 자기 혼자 좋아하는 게 아니라 모든 속국들의 강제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유대 사람들은 말을 듣지 않았죠. 얘들은 막 되게 뭔가 자기들 우월감을 가지고 있고 이방인들을 깔보고 막 이러니까 다른 어떤 특별한 계기가 있었는데 그 계기를 통해서 안티오쿠스 4세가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앞으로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딱 보니까 율법과 성전을 중심으로 모든 게 돌아가. 이 두 개를 정지시켜야겠다. 율법을 지키면 사형, 율법책을 가지고 있어도 사형, 그리고 율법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절기라든지 이런 걸 지켜도 사형이고, 당시 유대인들은 8일 만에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는데 할례를 시키는 사람도 사형, 할례를 받은 애기도 사형, 받도록 한 부모도 사형, 무조건 다 사형시켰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때 당시에 피바람이 이제 유대 사회에 불었죠. 그리고 제사장도 레위인이 아니라 돈 많이 주면 다 제사장 시켜버리고, 그러면서 나라가 완전 쑥대밭이 된 겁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를 했듯이 성전을 그런 식으로 더럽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스라엘 유대 중간기 역사에서 에피파네스 4세는 정말 충격적인 트라우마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시 유대인들에게 에피파네스 4세는 너무너무 기억하기도 싫은 충격적인 그런 트라우마였습니다. 그게 고스란히 느껴지는 게 다니엘서 7, 8장이라는 거예요.